이겨라. 하나, 둘, 셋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타이거즈 호걸이와 함께 가위바위보 대결을 펼쳐서 승리를 거두시는 분께 진로 두꺼비 담요와 함께 베개 커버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걸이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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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전 더블헤더 일 차전 때 김한나 친구들의 웨이브를 봤다면 이번에는 호걸이의 웨이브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호걸이의 웨이브 갑시다. 잘해요, 잘해요, 잘해. 자, 우리 참가자도 호걸이한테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둘이 뭔가 비슷한데. 잘한대, 잘해. 네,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손 들고 준비. 가위, 가위, 보. 어, 비겼어요, 비겼어요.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준비, 가위, 가위, 보. 호걸이 승리! 다음 참가자 한 판의 승부로 <laughs> 호걸이를 이겨주세요. 호걸이를 이겨주세요. 아, 우리 어린이 친구야. 호걸아, 어린이 친구야. 가린이야. 가린이야. 준비. 가위바위보. 우리 가린이 승리! 응원단, 응원단상으로 내려오면 호걸이가 직접 선물 줄게요. 핸드폰도 가지고 오세요. 사진 찍어줄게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